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두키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. 두키섬이란 두키 왕을 잡고 어빌리티 스톤을 획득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무려 전설 어빌리티 스톤이죠. 두키섬은 한 시 십 분, 다섯 시 십 분, 아홉 시 십 분, 오후 한 시 십 분, 다섯 시 십 분, 아홉 시 십 분 이런 식으로 오전 오후 세 타임씩 등장하게 되는데, 등장하는 곳은 총 네 곳이며 네 곳 중 한 곳에 랜덤으로 등장합니다. 평범한 두키들이 살고 있는 이 섬을 나쁜 인간들이 약탈하러 가는데, 심지어 왕을 죽이고 가지고 있는 어빌리티 스톤을 빼서 나오는 그런 악랄한 컨텐츠입니다. 이 두키섬은 네 곳 중에 한 곳에서 두키섬이 오픈되기 십 분 전인 한 시, 다섯 시, 아홉 시, 오후 한 시, 오후 다섯 시, 오후 아홉 시 이 시간에 섬이 나타나는 위치에 소용돌이가 나오게 됩니다. 이 두키섬들의 위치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첨부해 놓겠습니다. 어쨌든 이 두키섬을 찾아서 섬에 올라가게 되면은 그다지 어려울 건 없습니다. 그냥 두키왕이 젠되기까지 기다렸다가 많은 사람들과 같이 두키왕을 잡으면 됩니다. 그리고 물론 두키왕을 잡는다고 해서 무조건 어빌리티 스톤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. 해금석과 같은 다른 아이템을 얻게 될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컨텐츠 난이도에 비해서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. 그리고 지금 특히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컨텐츠를 진행하는 중에 몬스터가 리젠되는 위치에서 몬스터를 잡다가 보면은 버그로 몬스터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. 이 두키섬에서는 두키들을 총 백한 마리를 잡아야 두키왕이 나오는데, 이 두키들을 백한 마리 잡기 전에 버그가 걸린다면 두키왕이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주의하셔서 이 두키들이 젠되는 위치가 아닌 살짝 떨어진 위치에서 사냥을 하다가 두키왕이 나오면 잡으시면 됩니다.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